궁금러들, 내가 골프를 또 사랑하잖아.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초록초록한 자연을 볼 일이 많이 없는데 골프장은 또 초록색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걷는 걸 또 좋아하거든. 좀 골프를 하면서 더운 걸 좀 즐기게 된 것 같아. 운동도 하고 땀도 빼고 다이어트도 하는 거지. 또 골프의 재미 중 하나는 바로 골프웨어 아니겠어? 나도 다양하게 많이 입어봤는데 얼마나 예쁜 옷들이 많은지 모르겠어. 장비빨에 골프웨어도 포함인 거 알지? 예쁜 옷을 입고 필드에 나가면 괜히 그날 공도 또 잘 맞는 것 같잖아. 근데 골프웨어는 그냥 예뻐서만 되는 건 아니야. 골프웨어가 또 너무 짧거나 품이 너무 좁거나 반대로 품이 너무 넓어도 이렇게 움직일 때 어렵거든. 그래서 또 패셔너블하면서 움직임이 편안한 골프웨어를 한동안 내가 계속 찾고 있었어. 그러다가 결국 쨍한 색감이 매력적인 이 아이를 찾았어. 바로 골든베어의 컬러넥 피케 원피스야. 어때? 예쁘면서도 편안할 것 같지? 골든베어는 스트리트 문화를 담은 골프웨어 전문 브랜드래. 이게 골프 하면 약간은 올드한 이미지가 느껴질 때가 있잖아. 근데 이 브랜드는 골프를 편견 없이 자유롭게 즐기는 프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게 차별점이야. 틀에 갇힌 방식이 아니라 내 스타일대로 편견 없이 골프와 일상, 어느 곳에서든 색다른 플레이를 즐기는 것에 집중한다는데, 원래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유니섹스 무드였는데 22년도 FW 시즌부터 여성 라인이 시작됐다고 하더라고. 특히 이번 시즌부터 underline 그리고 overline 두 장르로 나뉘어서 골프웨어 선택의 폭이 넓어. 골린이 궁금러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줄게. 골프는 72타가 표준 스코어거든? 그래서 72타보다 더 적게 쳤을 때가 언더파고 더 많이 치면 오버파인 거야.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언더파는 좀 고수, 그리고 오버파는 열심히 좀 연습을 해야 하는 나 같은. <laughs> 어쨌든 스코어가 적을수록 좋은 거야. 그래서 underline 같은 경우에는 좀 기능성에 충실한 라인 같아. 빨리 마르고 건조되는 기능성 소재랑 수납력이나 스트레치성을 좀 강조해서 골프를 잘 칠 수 있도록 기능적인 면에 집중을 했대. 그리고 overline 같은 경우에는 좀 골프를 즐기면서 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연습장에서는 물론 또 일상생활 속에서도 입기 좋은 측면에 집중을 했대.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는 당연히 overline이겠지? 이번 시즌 주제가 농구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전반적으로 스포티즘 무드가 물씬 담겨있고 좀 패턴을 믹스 매치한 스타일이 눈에 띄는 것 같아. 골프웨어인데 농구에서 영감을 받았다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. 이 bucket hat을 쓴 곰돌이가 골든베어 브랜드의 상징이래. 뭔가 곰돌이 표정이 포스 있는 듯 좀 무심한 듯 힙해 보이지 않아?
근데 되게 귀여워. 확실히 계속 보면 볼수록 좀 정형화된 골프룩이 아니어서 뭔가 친구들이랑 홍대에서 놀다가 아니면 회사에서 업무하다가 퇴근하고 또 바로 야간 라운딩 가도 될 만큼 좀 자유롭고 웨어러블한 디자인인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눈에 띄었던 부분이 여기 소매에 이렇게 티를 꽂아놓는 자리가 있어. 이런 거야말로 좀 진짜 골프웨어 전문 브랜드다운 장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또 골든베어의 시그니처래. 되게 기발한 것 같아, 그치? 그리고 이게 골프를 꼭 치지 않아도 그냥 유니크한 디자인 요소가 되는 것 같아서 좋아. 사실 골프 티는 작아서 손에 잘 안 잡히거나 금세 잃어버리거든. 근데 여기 이렇게 꼬지가 있으니까 되게 좋지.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어. 그리고 이 집업 디자인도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아. 이게 하프 집업이라서 지퍼를 끝까지 다 올리면 이런 식으로 목까지 감싸지거든. 이게 왜 포인트냐면 햇볕에 목이 타지 않는다는 거야. 필드 나갈 때 사람들이 다 중무장하는 거 알지? 모자, 팔토시는 기본이고 또 팔다리에 선크림 바르고 또 얼굴에 패치도 붙이고 철저하잖아. 목도 은근 잘 타거든. 그럴 때 이렇게 잠그면 안심. 그리고 라운딩 마치고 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입고 있는 것처럼 지퍼를 풀어주면 목이 또 길어 보이면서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겠지? 아, 그리고 포인트가 또 있어. 여기 옷 소매 부분이 딱 붙지 않고 이렇게 넉넉해서 좋아. 되게 팔이 가늘어 보이고 되게 편해. 근데 이게 소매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원피스 자체가 적당히 루즈한 오버핏 사이즈야. 사실 다른 골프웨어들도 정말 예쁜 옷들이 많지만 특히 스윙할 때 상의가 너무 달라붙으면 신경 쓰이잖아. 근데 이 원피스는 몸에 달라붙지 않으니까 큰 동작을 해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어. 그렇다고 너무 펑퍼짐하지도 않아. 왜냐면 이렇게 허리 라인을 맘대로 조절할 수 있거든. 이렇게 만약 다 풀면 이렇게 편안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. 좀 일상 룩으로 편안하게 입을 땐 이렇게 그냥 다 풀고 입어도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좀 라인을 강조하고 싶으면 좀 더 강하게 조절해서 입으면 또 다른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. 그리고 또 너무 짧지 않아서 좋아. 이게 골프 치는 공급러들은 알지? 퍼터 라인을 볼 때. 예를 들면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자세히 봐야 하는데 하의가 짧으면 신경이 쓰여서 제대로 집중을 못 하잖아. 근데 이 원피스는 지금 내가 그냥 이렇게 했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. 그래서 움직임에 제약을 주지 않는 것 같아. 공주일 때도 마찬가지고.
그리고 또 원피스의 앞, 뒤 기장이 서로 달라서 좀 걷고 뛰고 앉고 또 어떤 라운딩 순간에도 무리 없이 자유롭게 골프에 집중할 수 있어. 보면은 이렇게 앞쪽이 좀 더 짧고 뒤에가 더 길어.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디자인이 있는데 바로 짠! 이렇게 옷에 주머니가 있어. 보통 여성 골프웨어에는 주머니가 없는 경우가 많잖아. 그래서 뭐 골프공이나 장갑 이런 거를 좀 손에 들고 다니거나 카트에 두고 일일이 챙겨야 하는데 그게 엄청 불편해. 근데 여기 주머니가 있으니까 장갑도 넣어도 되고 뭐 핸드폰도 들어갈 것 같아서 너무 편해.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. 뒷면에 이렇게 파3라고 적혀 있잖아. 행운의 메시지 같은 느낌? 뭔가 파3 코스에서 무조건 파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스타일부터 너무 진지한 골프웨어가 아니라 좀 유머러스하기도 하고 캐주얼한 그런 의상인 것 같아. 내가 필드 나가는 걸 좋아하니까 SNS에 또 궁금러들이 댓글로 코디 팁을 물어봐 주더라고. 이렇게 골프웨어 입고 왔으니까 생각난 김에 소소한 팁 하나 알려줄게. 필드가 굉장히 푸르르잖아. 그래서 비비드한 색감을 매치하면 딱 돋보이더라고. 마침 골든베어 브랜드의 아이템들이 좀 그린 그린한 골프장에서 착용했을 때 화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컬러들을 주로 select한다고 하더라고. 내가 입은 핑크색도 딱 그럴 것 같지 않아? 왠지 좀 나한테 잘 어울리는 핑크톤 같아서 한번 입어봤어. 어때, 어울려? 얼굴에 형광등을 팍 하고 켜주는 그런 화사한 색감이라 바로 픽했거든. 그리고 이게 탄탄한 heavyweight 피케 소재라서 존재감이 더 확실한 것 같아. 이 원피스를 입고 어떻게 코디하면 더 예쁠지 좀 즐거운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언뜻 심플해 보이지만 포인트로 블루가 들어가서 이게 모자나 양말 같은 아이템을 같은 블루로 입어주면 센스 있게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이 원피스는 내가 입고 있는 핑크 말고도 그린, 블랙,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더 있어. 클래식한 느낌을 좋아하는 궁금러들은 블랙이나 화이트 같은 모노톤이 어울릴 것 같고 또 필드에서 주목받고 싶은 퀸 재질 궁금러들은 약간 나처럼 핑크나 그린을 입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. 골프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핀꽂이나 주머니 같은 깨알 디테일들이 반갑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그렇잖아. 볼수록 매력 있는 원피스인 것 같아. 궁금러들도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위해 나처럼 유니크한 골프웨어 선택해보는 건 어때? 그럼 오늘도 홀인원을 꿈꿔보자!